안녕하십니까. 저희 오늘은 합천에 있는 합천호 근처에 있는 합천 코지라는 캠핑장에 왔는데 저희는 카라반 올가 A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주변 경관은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. 지금 비가 조금 오는데 조금 그칠 것 같습니다. 자, 먼저 뭐 쓰시려면은 여기 차 외부에 전기 코드 선이 있습니다. 여기 꽂는 데가, 여기 꽂는 거는 안에 리드선하고 전등이 있으니까 여기, 여기 보시면 여기 걸어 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문을 열 때는 이 지금 문 손잡이가 수입품이라서 어, 좀 이렇게 파손 주의해 주시고요. 살살 열고 닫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열고 문을 이렇게 열어 놓으면 열려 있고요. 그 다음에 잠금 장치 하시려면 이렇게 잠금 장치 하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살살 사용해 주시고 어, 이렇게 닫고 쓰실 수 있고요. 안에서는 요 문을 열-, 요거를 제끼면은 문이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방충망을 쓰시려면은 이렇게 닫아주시고, 요것도 비싼 거니까 어, 살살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들어가실 때는 신발을 벗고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침구는 여기 침대 자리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싱글 침대 두 개가 우측에 있습니다. 자, 싱글 침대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. 위에 이 층입니다. 이 층. 자, 테이블은 이게 조립식이 아니고 고정식이기 때문에 이쪽에서는 어, 주무실 수가 없고요. 자, 아래쪽에 쓰레기통, 이쪽에 어, 이쪽에 음식물 쓰레기는 여기 놔주시면 되고요. 아쉽게도 여기 전자레인지 이 인버터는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안에서는 취사를 하지 마시고 바깥에 가져나가서 쓰시기 바랍니다. 왜냐하면 화재 경보기가 울리기 때문에 어, 안에서 취사를 가급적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에어컨은 좀 차량용 에어컨이기 때문에 좀 시끄럽습니다. 냉방 쪽은 이쪽을 사용해 주시고, 어, 난방 쪽은 이쪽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그리고 리드선은 여기 안에 전등하고 되어 있습니다. 전자레인지는 요 위에 있고요. 어, 이렇게 사용하시고 전자레인지 쓰시면 됩니다. 네, 수납장 여기 쓰시면 되고요. 별로 쓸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네, 냉장고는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쓰시면 되고요. 금방 올려놔서 지금 별로 시원하진 않고요. 수도 화장실은 이쪽에 있습니다. 화장실은 이쪽에 있고, 화장지는 변기통에 버리지 마시고요. 쓰레기통에 버려야 되고, 간단한 샤워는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비가 와서 닫아놨는데 여기 어, 창을 열 수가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열어놓고 스위치는 여기 어, 이렇게 껐다 켰다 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합천코지 캠핑장 카라반 올가 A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사 인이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인데 좀 생각보다 조금 작아요. 그렇지만은 좀 옮겨서 저희들은 오늘 다섯 명까지 <laughs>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캠핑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만세! 만세!